이경철과 이현재의 최종회 결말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현재는 아름다워는 올해 4월부터 방영하기 시작해 10월 중순까지 방송 예정 중인 주말 드라마인데요. 50부작이지만 앞으로 4차례 결방 예정입니다. 8월 21일 일요일과 8월 28일 일요일, 9월 10일에서 11일까지 추석 연휴로 결방인데요. 8월에 일요일 두 차례 결방을 하는 데에는 제작진 대본 수정으로 추가 촬영을 다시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통 드라마는 사전 제작을 해놓고도 시청자들의 반응을 보면서 추가로 씬을 찍으면서 기존에 가려고 했던 전개에서 조금 비틀곤 하는데요. 예고편에 나왔던 현미래의 전남편이 두 번의 방송을 할 때까지 아직 나오지 않은 상태이고 병원 응급의료센터와 진수정의 차 안신의 편집이 조금씩 다른 컷으로 바뀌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어요. 50부작으로 예정된 현재는아름다워 최종의 결말을 예상해보면 우선 평생을 버림받았다는 트라우마로 괴로웠던 진수정은 모든 오해를 풀 것 같은데요. 모든 진실을 알게 되며 좀처럼 좁혀지지 않을 것만 같던 이경철과의 거리를 좁혀나갈 것 같아요. 이번 방송에서 진수정의 입양에 대한 의문이 제기돼 모든 사실을 눈치챈 진수정에게 충격을 안겼는데요. 학대받은 아이라서 경찰서에 데려다주면 안 된다던 엄마 정미영의 실체를 모두 알아버릴 것 같습니다. 비공개로 진수정을 입양했던 정미영은 고의로 경찰서에 가지 않았고 정미영과 교수 부부인 남편과 함께 보육원을 후원자 자격으로 찾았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보육원 앞에서 노는 4살 진수정을 발견하고 별도의 서류 없이 차에 태워 집으로 데려온 것 같아요. 교수라는 직위로 남들 이목을 신경 쓰면서 애를 못 낳는다는 소리는 너무 듣기 싫고 입양동의서를 작성하며 입양하러 데려오긴 죽기보다 싫었던 것 같은데요. 정미영은 애 없다고 비아냥대는 소리에 진저리 쳐져 프랑스 교환 교수로 가면서 내가 낳은 딸이라고 하늘을 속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한 유괴범이었던 거죠. 진수정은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게 되면서 버림받은 자신을 키워준 은혜에 미워하고 싶어도 그 감정을 삼켜야만 했던 자신의 과거를 떠올리며 양부모를 원망하겠죠. 그리고 진심으로 자신을 생각해온 이경철에 대한 마음을 느끼고 활짝 열면서 진짜 친부모 자식 관계로 따르면서 함께 지내게 될 것 같습니다. 제작진은 수정이 친부 경철에 대한 오해를 풀었지만 풀어야 할 게 하나 더 남아있다고 자신의 입양에 관해 그 어떤 의심조차 하지 않았던 진수정이 진실을 마주하게 된다고 전했는데요. 그녀의 어린 시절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입양을 둘러싼 비밀이 어떤 전개를 불러올지 함께해 주시길 바란다고 했어요. 이현재는 현재는 아름다워의 제목답게 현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전개로 현재를 아름답게 보내려고 결단을 내릴 것 같습니다. 임신한 현미래와 함께 처음 동거를 시작할 듯한데요. 충격적이게도 이 사실을 집안 어른들께 비밀로 하면서 현재는 미래가 뱃속에 아이를 품은 10달을 함께 지내며 몰래 태교를 도와주는 시크릿 작전을 쓸 것 같습니다.
현재는 절대 미래와 헤어지지 않기 위해 아이가 출생이 된 다음 알리자고 하지만 갑자기 깨끗해진 방을 눈치챈 이민호가 사실을 알게 되고 한경애를 설득시킬 것 같아요. 모두가 알게 된 후 아이를 품고 결혼을 하게 되는 해피엔딩으로 갈 것 같아요. 다음 회 예고편에서 현재가 미래와 함께하고 싶다며 할아버지 이경철을 찾아갈 것 같은데요. 이경철은 인자한 웃음을 지으며 그 말하고 싶어서 할아버지를 보고 싶다고 했냐며 웃는 얼굴과 달리 냉정하게 안 된다고 말할 것 같습니다. 윤정자와 한 약속을 지키면서 조금은 이기적인 냉철한 태도를 유지할 듯해요. 아직 10부작 한 달 반 정도 방송이 남아있기에 위기 상황을 계속 끌고 가다가 마지막 회에 현재와 미래의 현재 진행형 사랑을 알게 된 이경철이 모든 걸 이해하게 되고 결국 현재와 미래가 결혼을 하면서 드라마의 최종회는 해피엔딩이 될 것 같아요. 모든 게 풀릴 마지막 회가 더욱 기대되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